캐빈, 나는야 캐빈, 캐빈과 함께 놀자. 심심한 친구 모두 모두 모여라.
친구들 안녕! 캐리앤플레이 캐빈이에요. 오늘은 캐빈이 반짝반짝 아름다운 호박보석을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실험 시작! 오늘의 실험 재료! 투명 고체 글리세린, 색소, 그리고 모형틀이 있으면 돼요. 그럼 캐빈이 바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모형틀은 좀 치우고, 친구들, 호박보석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투명 고체 글리세린을 녹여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유리컵에다가 넣고 캐빈이 녹일 건데 일단은 하나하나 넣어줄게요. 음, 다 됐다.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녹여주면 되는데 이 글리세린이 약간 찰랑찰랑하게 물 같은 느낌이 될 때까지 돌려주면 돼요. 그럼 캐빈이 잘 녹여주고 올게요. 짠! 이렇게 캐빈이 투명 고체 글리세린이 찰랑찰랑 거릴 때까지 잘 녹여줬어요. 이거 뜨거우니까 친구들 조심해야 돼요. 그럼 바로 모형틀에 넣기 전에 호박보석은 노란색의 보석이잖아요. 그럼 이건 투명이니까 노란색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어? 아까 준비했던 색소예요. 색소를 노란색이 나도록 잘 풀어줄게요. 친구들, 지금부터 호박보석을 만들어줄 건데 이거를 차곡차곡 넣어서 삼 층 정도? 삼 층 정도를 만들어줄 거예요. 근데 친구들 갑자기 궁금하지 않아요? 왜 호박보석을 만드는데 이 글리세린을 사용하는지? 사실 호박보석은 나무의 수액이 화석처럼 변해서 보석이 된 거예요. 그걸 대신해서 이 글리세린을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럼 바로 부어줄게요. 우와, 진짜 오래된 나무 수액 같아요. 진짜 오래된 나무 수액이 이렇게 찐득찐득한 노란색이거든요. 우와, 친구들, 이 액체 상태였을 땐 몰랐는데 막상 모형 틀에 넣고 나니까 벌써 진짜 예쁜 호박 보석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일 차로 부어준 다음에 냉동실에 잠깐 넣고 굳혀줘야 된대요. 그럼 바로 굳혀주고 올게요. 친구들, 지금 호박 보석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냉동실에다가 호박 보석을 넣어놨고요. 지금 호박 보석 안에 넣어줄 무언가를 준비할 거예요. 호박 보석 안에는 모기나 개미, 그리고 곤충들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준비한 짠! 곤충이에요. <laughs> 이 두 가지 중에서 캐빈은 하늘색을 좋아하니까 하늘 색깔 곤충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어후. 곤충. 우와! 좀 큰 거? 이렇게 좀 꺼내볼까요? 어, 만지기 싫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랩으로 잘 감싸줄 거예요. 그러면 곤충을 잘 쌓아줬고 호박보석이 거의 다 굳은 것 같으니까 한번 가져와 볼까요? 오, 친구들! 잠깐 넣어놨는데 막 얼지는 않았는데 되게 딱딱해졌어요. 오, 좋은데? 그러면은 이 차로 글리세린을 부어줄게요. 우와, 벌써 너무 예뻐요. 그럼 지금 아까 준비한 오! 보여요, 친구들? 이 귀뚜라미를 호박 보석 안에다가 넣어줄게요. 다음에는 이걸 또 한번 굳혀줘야 돼요. 그럼 굳히고 올게요. 친구들, 지금 이렇게 딱딱하게 굳었어요. 그러면은 바로 삼 차 작업을 해줄게요. 슉! 지금 별로 많이 뜨겁지 않으니까 그냥 부어줄게요. 친구들, 화석이 수백 년, 수천 년, 많게는 수만 년까지 뒤에 발견되잖아요. 그럼 우리도 기다려야 되겠죠? 그럼 냉장고에 넣고 기다려볼게요.
케빈하고 놀고 싶은 사람 저요. 캐빈, 캐빈, 나는야 캐빈, 케빈과 함께 놀자.
짜잔! 친구들! 오, 이거 봐봐요. 지금 이 호박 보석이 다 만들어졌어요. 이거 아직 모양틀 벗기지도 않았는데 뭔가 이 빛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럼 한번 이 모양틀을 잘 벗겨줘 볼게요. 진짜 화석 발굴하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봐봐요, 친구들. 도구가 필요해요. 슉! 캐빈이 화석을 발굴하는 아저씨들처럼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이렇게 삭삭삭삭 긁어서 할 거예요. 바로 해볼게요.
친구들! 이거 봐봐요! 와! 이 영롱한 빛깔이 정말 보석 같은데 이거 딱 보면은 안에 뭔가가 막 들어있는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아까 안에 벌레를 넣었잖아요. 그러면은 이 멋진 보석 안에 벌레를 한번 채취해 볼까요? 친구들, 칼을 사용할 때는 부모님 혹은 어른과 함께 해야 되는 거 잘 알고 있죠? 그럼 캐빈은 잘 잘라볼게요. 하나, 둘, 셋, 허! 짠! 이거 봐요. 캐빈은 아직 친구들 보여주느라고 단면을 못 봤거든요? 캐빈도 한번 볼게요. 아! 친구들! 친구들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미묘하게 이렇게 한 줄 한 줄 가 있거든요. 여기도 살짝 이렇게 가 있고요. 캐빈 손톱 위에. 그리고 여기도 살짝 가 있어요. 원래 이게 진짜 자연 환경이면은 정말 화석 같은 경우에는 일 년부터 백 년까지는 모래가 쌓이고 백 년부터 이백 년까지는 자갈이 쌓이고 이백 년부터 삼백 년까지는 막 진흙이 쌓이고, 그래서 이게 층층이 쌓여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호박 보석은 같은 색깔이라서 이렇게 좀 잘은 안 보이지만 그래도 층층이 잘 쌓였어요. 그러면 안에 있는 곤충을 채집해야 되겠죠? 여기 있는 곤충이 제일 잘 보이니까 이걸 한번 꺼내줄게요. 오! 친구들 나오고 있습니다! 캐빈 호박 보석 속에서 귀뚜라미 발견! 이거 귀뚜라미거든요. 그럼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으아! 친구들 이거 봐봐요. 귀뚜라미가 보이나요? 뭐지? 어, 친구들! 친구들 깜짝 놀랐죠? 사실 이거 식용 귀뚜라미예요. 그래도 너무 맛이 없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캐빈의 호박 보석 만들기는 대성공! 친구들, 오늘은 캐빈이 반짝반짝 아름다운 호박 보석을 만들어 봤어요. 앞으로도 캐빈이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다양한 실험을 대신해 줄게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실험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